평가에서 벗어난다는 게 그리 만만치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일단 어떻게 하는 것인지 가만히 얘기를 해보면 우선은 여러분이 지금 어떤 그런 힘든 상황에서 여러분 내면에 있는 불일치 모니터의 주파수를 알아차릴 수 있어야 돼요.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내 마음의 이 모니터링 기기는 무언가를 판단하는 쪽에 주파수가 맞춰져 있나? 좋다 나쁘다? 아니면 판단하지 않고 그대로 수용하고 받아들인 방향에 주파수를 맞춰져 있냐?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 알아차릴 수 있어야 돼요. 이게 MBCT 같은 마음챙김이나 MBSR 같은 마음챙김에서는 이 판단하는 상태를 행위 모드라고 얘기를 하고, 비판단하는 이 상태, 이 주파수를 존재 모드라고 부르거든요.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행위 모드라는 것은 내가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 해결적인 접근을 취하는 상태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, 존재 모드는 그 모든 판단을 하지 않고 있는 그 상태로 존재하는 상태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일단 평가에서 벗어나려면 이 기본적인 알아차림이 되어야 돼요. 아, 지금 내 마음이 존재 모드에 있냐, 행위 모드에 있냐, 판단하려고 하냐, 비판단하려고 있냐, 내 마음의 경험, 내면의 경험에 대해서 문제 해결적인 견지를 취하고 있는지 아니면 수용하고 허용하는 견지를 취하고 있는지를 잘 알아차리는 게 중요합니다. 이것만 잘해도 일단 제법 거리두기가 돼요. distancing이 제법 됩니다. 내 마음의 주파수를 알아차린 것만으로도 제법 좋은 효과가 있어요.